아, 내가 음악을 통해서 내 만족을 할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것을 해보자. 음악을 통해서 여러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참 즐거웠고 고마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는 지금 노멀앙상블 공연 단장으로요.
네.
그간 서울시에서 봉사대상, 그리고 서초구에서 또 자원봉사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뒤늦게나마 축하 말씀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그러면 지금 선생님 자기 소개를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는 강원도 춘천에 있는 춘천 사범학교, 지금의 교육대학입니다. 이 사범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서울에서 교사, 교장을 지내고 이어 장학사가 돼서 서울특별시 교육청에 서울시 교육청, 서울시의 초중고등학교 교사와 모든 인사를 총괄하는 교원 정책과장을 지냈고, 이어서 강남 서초교육지원청 교육장을 지냈고, 이후 서울학생교육원장을 지냈습니다.
은퇴 후에 또 멋진 봉사활동을 하셨어요.
네. 네.
한 20년이 넘었다고 들었는데요. 지금 하고 계신 노멀 앙상블의 공연 봉사에 대해서 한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교직에서 43년간 대개 이제 그렇게 하다가 퇴임을 하고, 우리가 국가로부터 큰 녹을 받았으니 다시 우리가 뭔가를 봉사해야 되지 않냐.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모두 학창 시절 때 근무하면서 악기를 배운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기를 연주할 수 있으니 이 악기를 연주하면서 봉사를 해보자. 그래서 결성했는 것이 이 노멀악단입니다.
선생님, 그동안 음악 공연 봉사를 오랫동안 해오셨는데요. 그 봉사활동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어떤 봉사활동이 있을까요?
제가 봉사활동을 참 많이 했습니다. 서울에서만 한 게 아니라 강원도 강릉에서도 했고요. 또 제천 한방바이오에도 가서 했고, 전국의 요트 대회에 가서도 했고, 양구에서 가서 했고, 이렇게 저렇게 다니면서 참 연주를 많이 했는데, 연주할 때마다 여러 가지 감명적인 일이 많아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특히 이제 제가 생각나는 거는 세곡동에 있는 그 강남 요양원이 있습니다. 그 요양원에 이제 연주를 부탁받아서 갔더니, 아, 여기서 연주하라고 그러면서 보니까 의자 하나도 없어요. 텅 빈 데야. 아, 이거 어떻게 사람들이 오지 않는 거냐 그랬더니 기다려보라고. 아, 좀 있으니까 휠체어를 밀고 쭉 들어와서 앉는 거예요. 그걸 보고, 아, 이 사람들이 걷지 못하니까 휠체어로 들어오는구나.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이제 오빠 생각이라는 동요를 연주했어요. 그랬는데 끝나고 나서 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거기서 휠체어에 앉아가지고 밖에만 보다가 그 옛날 동요 부르던 그 시절 생각하니까 그때 막 뛰어놀았잖아요. 그 생각을 하고서 아마 그 옛날 회상하면서 <clears throat> 눈물이 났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또 한 번은 이제 방배동에 세비대 집이라고 해가지고 맹인들 모이는 집이 있어요. 거기서는 이제 정훈이의 꽃밭에서를 연주했죠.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끝나서 하는 얘기가, 아, 우리가 지금 꽃밭을 쫙 걸어온 그런 느낌이었다. 아, 그래서 음악 가지고 이렇게 상상할 수 있는 그런 행복감도 줄 수 있구나 해가지고 이 두 가지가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연주였었습니다.
이런 보람된 봉사활동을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그 봉사활동을 아까 잠깐은 말씀해 주셨는데 그 봉사활동을 처음 봉사활동을 하게 된 그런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네네. 제가 교사 초년 시절에 마침 서울시 교육회에서 교원 음악회를 한다는 그런 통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내가 참가해보자 하는 그런 생각으로 오디션에 참가를 하게 됐죠. 두려운 마음으로 일단 오디션을 봤죠. 그래서 이제 합격이 돼서 서울 장시동에 있는 국립극장에서 바이올린 독주를 하게 됐었습니다. 이 독주를 하는 목적, 저의 욕심은 음악인으로서의 어떤 인정을 받을 수 있나 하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독주를 했는데, 독주가 끝나고 나니까 대학 교수여서 유혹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음악가로서 인정을 받게 됐었습니다.
예, 선생님 그동안 음악교사로 또 연주자로 지휘자로 또 은퇴 후에도 공연단을 꾸미셔서 공연단장으로 여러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네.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신 그 원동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근데 그게 바로 음악이죠.
예.
<laughs>
<laughs> 음악의 힘인가요?
네, 제가 음악을 쭉 하다 보니까 음악이라는 게 그렇대요.
예.
내가 연주하는 것을 남이 들었을 때 기뻐하고 좋아하고 또 때로는 슬퍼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 내가 음악을 통해서 내 만족을 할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것을 해보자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갖게 됐죠.
음, 예.
그래서 이 음악을 어떻게 갖고 어떻게 봉사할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우선 이 사회로부터 소외된 양로원이라든가 고아원이라든가 또는 요양병원이라든가 또는 장애인들, 이분들을 위해서 뭔가 연주를 해보자.
예. 음, 예.
아마 우리가 연주하면 이분들이 기뻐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악단을 만들었고, 그 악단을 만들어서 이제 그런 곳에 가서 저희가 연주를 많이 했습니다.
예.
또 연주를 하는 저희 자신도 굉장히 기뻤고요.
예.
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교회 장로이고 교회 성가대 지휘 봉사를 쭉 하면서 이 음악으로서 남에게 봉사한다는 것이 참 기쁨이 있었어요.
예. 어,
그래서 결국은 제가 이렇게 악단을 만들어서 같이 연주하고 남을 위한다는 것은 이 기독교 정신이 아닌가.
음,
내가 교회에서 배운 여러 가지 말씀 들은 것, 이런 것들을 다 녹여서 지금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음.
안녕하세요. 저는 기청 선생님 딸 기은혜입니다.
그러면 따님께서 생각하시는 아버지, 어렸을 때 아버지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
네, 아버지는 항상 바쁘시고
어,
어린이날에 우리랑 같이 못 놀아주시는 아버지였어요. 동대문 운동장에서 어린이날 행사에 지휘를 하시고 창작 동요제도 나가시고, 그래서 같이는 없었지만 멀리서만 바라볼 수 있는 아버지였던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버지랑 연주한 거는 사실 오래됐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저희가 음악 활동이라고 하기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를 드리면서 성가대에서도 그 합주를 많이 했고, 그리고 아버지가 50년 동안 지휘를 하셔가지고 저는 그 아주 미미하지만 10년 동안 반주를 해서 그 기간 동안 잘 연주를 합을 맞췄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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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그리고 가족 찬양대회 이런 것들의 교회의 아주 대표 가족으로 <laughs> 행사에 참여하는 가족으로 두 돌이 안 된 조카 및 저희 아이들도 다 악기를 하고 있어요.
음, 아, 아, 어, 예, 예.
그래서 큰 애는 플룻, 작은 애는 첼로, 그 꼬맹이는 리코더를 불면서 <laughs> 열심히 음악 활동을 했습니다.
<laughs> 예. 아, 그 지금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 아버님을 바라뵈면서 아버님께 개인적으로 특별히 드리고 싶은 말씀, 부탁이랄까, 아니면 바람, 이런 게 있을까요?
왕성한 활동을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시니까 조금 자중하시고 <laughs> 본인의 건강을, 당신의 건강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리고 선생님, 이제 그동안은 뭐 거의 지금 2년, 모든 국민이 다 그렇지만 코로나 팬데믹으로 여러 가지 활동이 위축됐잖아요.
네.
또 봉사활동도 마찬가지실 텐데, 이제 뭐 좀 풀리고 나면, 해제되고 나면 어떤 활동을 또 재개하실 것인지, 그런 계획이 있으신지요?
네, 아직 이제 특별한 거는 없고요. 왜냐면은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그런데 저희 단원들이 지금 각자 개인적으로 그 연습실에 가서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실력은 오히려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때로는 자기들이 연습한 것을 녹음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서 듣기 서로 공유하기도 하고, 또 그럼 서로 이제 평도 해주고 해서 일단 실력들은 계속 갖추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저희 단원들이 좀 나이가 많다. 또 그리고 지금 이 코로나에 굉장히 연약할 수 있는 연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고, 일단 이것이 끝나보면 그때 다시 저희들이 모여서 앞으로 나갈 방향을 좀 생각해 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끝으로 노멀앙상블 같은 그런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이 프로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참 봉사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나보다 남을 위하고 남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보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를 하면 젊어진다고 합니다. <laughs> 그동안에 저희 노멀 앙상블을 기억하고 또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이 사회가 다시 정상화돼서 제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고, 그리고 그때 연주를 부탁해오면 제가 기꺼이 연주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제 악단을 아껴주셨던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모두 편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